오늘의 리서치 핵심 터치, 엔씨소프트 기업 리포트입니다. 엔씨소프트가 지난 22일 비공개 신작 발표회를 개최했습니다. 본 행사에서 26년까지 출시 예정인 신작 5종의 인게임 영상을 공개했는데요. 엔씨소프트는 기존 MMORPG 중심에서 벗어나 슈팅, 서브컬처 등 장르 다변화를 적극 추진 중입니다. 내년까지는 슈팅 장르를 대거 출시할 계획으로 특히 LLL과 타임테이커스는 높은 완성도를 보였습니다. 이들은 PC 콘솔 triple A급 게임으로 개발해 올 하반기부터 순차 출시될 예정입니다. RPG 부문에서도 아이온2, 서브컬처 RPG 브레이커스 영상을 공개하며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또한 글로벌 콘솔 게임 IP를 기반으로 한 액션 RPG 신작도 개발 중이라고 밝혔는데요. 엔씨소프트가 리니지-like 게임에 안주하지 않고 새로운 도전이 가능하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엔씨소프트의 시총은 기존 게임 매출 감소와 실적 공백이 이어지면서 순자산가치 아래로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앞서 언급한 신작들에 대한 시장의 기대감이 다시 상승할 전망인데요. 장기 관점에서 엔씨소프트의 투자 매력은 높은 수준으로 판단합니다. 엔씨소프트에 대해 기존의 buy 투자 의견과 목표 주가 20만 원을 유지합니다. 오늘의 리서치 핵심 터치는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